안녕하세요, 꽁병지TV 김병지입니다.
첫째 아들 김태혁입니다.
자, 노리치의 삼 대 영으로 승리했던 일 차전 생각나시죠? 다음 이 차전 기대하셔야 될 이유가 뭐냐면, 어, 노리치는 강등권 확정이지만, 어, 챔스를 나가기 위해서는 토트넘이 최소한 비기든지 이겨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좀 세밀하게 그래도 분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리치 게임도 못 봤지 이때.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때 있잖아, 모라가 전반 십 분에 중거리슛 때려서 골 넣고, 산체스가 골 넣고, 근데 모라가 이제 득점할 때 손흥민이 밀어준 거였는데 사실은 어, 지분율 십 퍼센트밖에 안 돼.
음,
모라가 거의 골 만들어내서 이제 감사한 건데, 이때가 이 호 어시스트였어. 생각보다 늦게 했던 거야. 그 다음에 손흥민이 칠십칠 분에 완전 쐐기골을 넣으면서 이제 결정을 지었는데, 이때 육 호 골이야. 근데 따지고 보면 손흥민 페이스가 약간 후반기 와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했던 거야. 이런 분위기는 어쨌든 이번 게임에 있어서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 게, 노리치가 이때 십오 라운드 때는 가능성이 열려있지만 이번 삼십팔 라운드 때는 이제 뭐 강등 확정이 됐잖아. 그래서 아마 노리치는 아마 다음 승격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을 거라고 난 보는 거야. 최근 십 년 노리치 시티 성적 한번 보니까 진짜 대단한 팀이네 이게.
저도 아스날 팬이 십이, 십삼 시즌 때부터 팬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저도 프리미어리그를 쭉 봤는데, 이 프리미어리그가 진짜 웃긴 게 항상 노리치 승격, 그 다음 시즌 강등, 승격, 강등, 승격, 강등 이게 반복되고, 또 그 비슷한 팀이 있어요. 풀럼이 승격, 강등, 승격, 강등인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승격을 해요. 그러면 득점왕 항상 테무 푸키였어요. 그리고 강등돼요. 그럼 그 다음 시즌에 풀럼에서 미트로비치가 또 득점하고 승격하고 떨어져 푸키가 우승하고 또 미트로비치가 우승하고, 그런 되게 엎치락뒤치락하는 그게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떨어지는 것도 쉽지 않지만 올라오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최근 십 년 사이에 노리치는 네 번 떨어지고 승격을 세 번 이뤄냈어요. 와, 이게 노리치한테 그게 있네요. 근데 노리치는 이번에는 떨어지니까 내년에 또 승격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얘기잖아.
음, 내년에 또 테무 푸키가 또 득점하고 올라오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감정이냐면, 내가 알거든. 뭐냐면 우리도 케이 원, 케이 투가 있으니까 강등될 때는 어쨌든 승리보다는 패배가 많잖아. 한 해 쭉 죽어 있는 거야. 물론 내가 사랑하는 팀이니까 열심히 응원하지만 떨어져서 이제 승격을 할 때는 또 승리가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그 해는 또 즐거운 거야. 아마 내가 볼 때 노리치 이 강등되는 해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떨어질 테고, 승격하는 팀은 또 경제가 아마 또 살아날 거야. 왜냐면 기분 좋으면 뭐 쇼핑이나 먹는 거나 좀 더 활동적이거든.
아마 노리치 시티 팬분들은 챔피언십에서 우승해서 승격 가는 것보다 어떻게든 진짜 일, 이, 이 위 차이로든 프리미어리그 남는 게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지. 근데 또 떨어지게 되면 기대치가 엄청나게 높은 또 그런 분위기를 또 만들어내니까 아마 내가 노리치 팬이라면 좀 덤덤할 것 같아. 내년에 또 올라갈 거야 라는 이 기대감이 또 있을 것 같아.
저렇게 우승, 챔피언십 우승 많이 하면은 뭐 챔피언십 우승에서 별 그렇게 감흥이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에는.
보통 이렇게 또 강등 승격 강등 승격 하잖아. 분위기가 급 다운 급 다운 되는 거잖아. 야, 이거 적응하기 힘든데 어쨌든 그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승격할 가능성이 또 많은 팀 중에 하나가 노리치야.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승격했을 때 그 기분을 저렇게 이제 무시로 난곡이 한단 말이야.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승격했다가 떨어졌다 또 승격하면 야, 한 다섯 개는 돼야 되겠다. 야. 토트넘하고 노리치가 있는데 토트넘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뭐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아, 많이 유리하죠. 아니 근데 아니, 같은 새인데 왜 이렇게 다르냐고요. 무슨 참새랑 쌈닭이야 이 정도면.
근래 전적을 한번 보면 야, 다섯 게임 중에서 사 승 일 무.
거기에 여기에 또 추가적인 재밌는 요소들이 몇 개 있는데 전 그것 때문에 더 유리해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뭔데?
일단 손흥민 선수가 노란색에 강해요.
어, 그치?
옐로우 킬러잖아요.
어.
도르트문트도 그렇고 첼시 그 노란색깔 유니폼 때도 그렇고 노, 노리치도 노란색이란 말이에요.
이거지. 완전 노란색 아니야. 새 모양도 노란색이네.
그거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요소가 또 있고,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노리치를 상대로 득점 페이스 나쁘잖아요. 영 점 오 포인트거든요. 두 경기 다 한 골 넣는 거예요.
공격수가 한 팀을 상대로 오십 퍼센트 득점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면 이건 엄청난 거야.
그리고 진짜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노리치가 지금 몇 골인지 아세요?
몇 골이지?
노리치가 스물세 골 넣었어요.
아, 전체 팀 득점수가
네, 전체 득점수가 스물세 골인데 손흥민은 이번 시즌 혼자서 스물한 골을 넣었단 말이에요. 만약 여기서 손흥민이 <laughs> 두 골을 추가한다. 그럼 득점왕 받을 확률도 높아지고 <laughs> 노리치랑 타이예요.
어. 노리치 전체 넣는 거하고 손흥민 선수 혼자 넣었던 거하고, 야, 대단하긴 대단하다.
네, 그쵸. 지금 노리치에서 주목할 선수를 찾아보자면 저는 한 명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 테무푸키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와, 챔피언십에서는 저승사자예요. 저승사자.
아, 그러네. 사십삼 경기에 스물아홉 골. 그 다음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서 마흔한 경기에 스물여섯 골 정도 같으면 거의 뭐 케인급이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리치는 강등 승격, 강등 승격을 반복하는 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강등 됐을 때는 뭐 그런 저조해요, 되게 득점이. 근데 챔피언십에서는 항상 득점왕 타는 선수거든요.
이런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 같으면 아마 케인이 가도 챔피언십 가서 이만큼 넣는다라고 보장하기 힘들 정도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 대단한 게 이 푸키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자체에서 팀 자체가 어쨌든 강등권에 있는 팀이잖아. 근데 보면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서도 열한 골 넣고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번 시즌에 열한 골 넣고 있는 거 보면 와, 이 선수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실력적인 면에서 있어서만큼은 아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 토트넘에서 무조건 그날 승리를 가져가려면 푸키 선수를 확실하게 지금 잘 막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근래 뭐 데이터 받고 역대 전적도 봤는데 노리치전 결과 예측은 해야 되잖아, 스코어.
저 최소 삼 대 영 날 것 같아요.
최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날의 경기 결과 뭐 어느 팀이 이기겠다, 또 몇 골 차로 이기겠다, 예상 스코어 남겨주시면 보겠습니다.
최소 삼 대 영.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손흥민 득점왕 킹능성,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떻게 되는지 저희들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득점왕은 살라란 말이에요.
어.
그럼 리버풀의 경기 일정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마지막 경기 어디냐? 울브스예요. 이게 손흥민 선수와 살라의 득점왕 경쟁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좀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한 게 마지막 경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울버스 황희찬이 수비 들어가나?
근데 울브스의 팀 컨셉을 보면은 항상 늪축구예요. 수비에 좀 더 치중한 경기를 보여주는데 일 라운드 때도 리버풀이 물론 울브스를 이기긴 했지만 약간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리고 현재 살라의 득점 페이스, 뭐 부상이 있었던 것도 감안해야 되고, 거기에 리그보다 중요한 게 저는 아무래도 챔스 같다고 생각을 해요. 리버풀 팀 입장에서는.
살라가 시즌 전체를 봤을 때 진짜 좋은 페이스였었거든. 근데 후반기 들어오면서 약간 주춤했을 때가 있어. 챔피언스 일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근래 득점했을 때 어떤 그런 분포도 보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고, 반대로 손흥민 선수는 벌어져 있던 차이를 좁히면서 추격을 해왔던 입장이었잖아. 근데 그리고 리버풀은 지난 에프에이컵 때 첼시전 통해서 일단 우승을 했었잖아. 근데 이때 살라가 부상당하면서 사우샘프턴에 빠졌고, 근데 이십삼 일 날 마지막 라운드를 남겨두고 있는데 이십구 일 날 챔스 뭐 결승전 남겨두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봤을 때 클롭 감독이 살라에 대한 득점왕도 생각을 하겠지만 어쨌든 챔스에 대한 컨디션에 대한 배려가 더 먼저지 않을까.
그쵸. 포커스를 챔스에다 맞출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리고 살라는 어쨌든 하나 더 앞서가고 있으니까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면서 울버스에서 살라에 대한 어떤 그런 구십 분 다 뛰게 하는 거에 있어서는 나는 클롭 감독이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좀 확률적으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 반대로 중요한 것은 이제 손흥민의 역할이 중요한 거잖아. 일단 노리치진에 무조건 최소 한 골 넣어야만 공동 선두가 되는 거고, 노리치가 강등 확정이기 때문에 다득점 해가지고 정말 스코어상 사 대 영 정도 난다라면 난 한두 골 정도는 관여를 할 것 같거든.
저는 무조건 한 골은 넣을 것 같아요. 이 득점 페이스도 그렇고 상대방이 노란색 옷을 입고 있는 것도 그렇고, 아, 손흥민 본인도 굉장히 지금 불타오를 거예요.
어.
제가 요번에 후배 면회를 갔다 왔는데 진짜 웃긴 걸 봤어요. 이제 춘천을 지나서 가는데 음식점들이 있잖아요. 진짜로 거짓말처럼 한 다섯 개를 봤어요. 춘천의 자랑 손흥민 득점왕 가자라는 거를 플랜카드 한 다섯 개가 걸려있더라고, 음식점마다.
그러니까 지금 춘천뿐만 아니라 축구를 조금 아시는 분, 그 손흥민을 응원하는 분, 그 월드컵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손흥민 선수의 활약, 그 다음에 이피엘에서 대한민국 국민 최초 득점왕에 대한 가능성을 엄청나게 관심 있게 보는 거야.
저는 좀 더 보태자면 최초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야, 근데 마지막이라는 얘기를 사실 쉽게 못하거든. 왜냐면 어떤 기록이든지 깨기 위해서 존재한다 그러고 그, 그 기록을 진짜 다 넘어왔었어.
근데 이 얘기에 공감하는 분들은 정말 그 공감을 할 거야. 왜냐면 지금 세계에 있는 분들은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 있는 게 어쨌든 축구 역사 백 년, 백이십 년 되는 거잖아. 대한민국 국민이 득점왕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처음이니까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
차박손 얘기하잖아요. 뭐 손차박, 차박손, 박차손 뭐 여러 개 나오는데 지금 손흥민 선수는 어, 살아있는 전설이고 진짜 리빙 레전드라는 생각이 저는 들, 들어요.
야, 근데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차, 박, 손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지난해부터 약간씩 균형감이 깨지는 느낌들이 있었는데 어, 이번 시즌을 통해서 손이 제일 먼저 나갈 수 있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을 앞두고 있고요. 그 역사적인 기록을 돌아오는 이십삼 일 밤 열두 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